내 그림 자랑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제가 저번 주에 지독한 감기에 걸리는 바람에 한 주가 늦어졌는데요. 지금까지 어떤 그림들이 올라왔었는지 재밌는 그림과 멋진 아이디어 그림, 쉽빠티비와 함께 그린 그림 등을 함께 보도록 해요. 가장 먼저 새로운 캐릭터죠. 미스터 P. 구독자님들이 그린 그림을 구경해보죠. 왠지 모르게 미스터 피자가 먹고 싶네요. 다음으로는 요번에 게임 영상 썸네일이죠. 공포의 대구루루루루를 그리신 분들도 많이 보였어요. 가끔씩 아이디어 그림들도 보이는데요. 상상력이 아주 좋습니다. 저도 아직 못 그린 히로인 비비를 멋지게 그렸네요. 제목이 파티스타즈라고 하는데 미스터 P의 생일인가요? 드래곤 크로우라는 것도 보이고요. 이거는 마인크래프트 캐릭터로 만들어진 겐지예요. 오랜만에 보는 늑대인간 레온이에요. 아이디가 참 어렵네요. 미니똥 클럽 망고스틴. 두 남자의 주먹 인사 그림도 재밌었죠. 그리고 로보마이크도 있어요. 이번에 샌즈 그리기 대결이 붙었는지 유독 샌즈 그림이 많이 올라왔는데요. 주로 확인님과 시빠팬 초딩이님이 많이 그리셨더라고요. 다양한 샌즈들도 한번 구경해보죠. 이번에 스트리밍하면서 생방으로 그렸던 그림이죠. 바이러스 팔 비트 모음입니다. 바이러스 팔 비트가 출시되고 인기가 무지 많았어요. 그림도 정말 많이 그렸더라고요. 브롤스타즈님과 홍정균님은 제 그리기 스킬을 다 흡수하신 듯합니다. 저보다 더 잘 그린 것 같기도 하고요. 와, 진짜 많이 그리셨네요. 앞으로도 멋진 그림이 기대되는 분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볼 그림들이에요. 슈퍼 초 울트라 어려운 그림인데 이걸 도전하신 분들입니다. 분노의 질주 칼. 이 밖에도 정말 많은 그림들이 올라왔지만 전부 다 올려드릴 수가 없네요. 어, 더 많은 그림들이 보고 싶으신 분들은 쉽빠TV 티스토리를 통해 내 그림 자랑으로 들어가 보세요. 자, 그러면 이제 쉽빠의 추천 그림을 골라봐야겠죠? 이번 내 그림 자랑의 그림은 바로바로 아이디 홍정균님의 분노의 질주 칼입니다. 홍정균님은 이 밖에도 아주 퀄리티가 좋은 그림들을 자주 올려주시는데요. 앞으로도 좋은 그림 많이 부탁드려요. 홍정균님은 에이전트 P를 요청하셨는데요. 음, 에이전트 P만 그리면 너무 쉽잖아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비밀요원 콜트와 에이전트 P. 다음 영상에서 비밀요원의 세계로 한번 들어가 봅시다.